근데, 근데 항상 공이 약간 클린해, 클린해, 형.
아직 아직 시작하지 마. 그러니까 두들겨 잘 맞을까?
어, 그러니까 잘 맞을 거라. 빠따 치는 사람한테 그냥 접을 거라.
혁이, 어, 원래 혁이, 혁이스러운 곡이 좋은데.
약간 저런 공이 좋은데
허기가 정타가 잘 안 나와.
라빈드는 공이 좀 낮게 깔리고 하잖아.
다승만 하기 전에 허기가 막내가 되거든. 거기 가면 용철이 막내라서.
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찍어야 아니 이렇게.
아니, 옆도 찍고 뒤에도 찍고 다 찍어 지금.
그러니까 난 이렇게 찍어야 공이 잘 들어가는 게 보이지.
일단 이 폼, 폼, 폼 보려고 찍는 거니까.
어.
아직 손가락에 긁히는 소리는 안 나는 것 같아.
긁히는 소리가 뭔데? 난 한 번도 난 적은 없어.
아, 아까, 아까 좀 챘네.
한 번도 난 적은 없어.
소리 났네. 채는 소리.
내가 들어본 적이 거의 없어.
한 팔, 구십, 구십 이상 됐게야 소리 나나?
형이 던지고 형이 공보다 빨리 와야 들린다니까.
이 앞에 있어야 들리지.
폼은 좋아. 폼 안 찍어도 돼. 폼 좋아.
아니, 폼도 안 좋, 안 좋아, 안 좋아.
아니, 이거 발을 끌잖아 이거. 나 이거 발 끌어보면 지금 신발 빵꾸 나보다.
아, 진짜. 이- 이거, 이거, 앞에 있는 거 해야 되지.
그러니까 신발 살렸구나. 형은?
이거 살 때, 이거 옵션으로 달면
네. 아, 아 진짜?
아직 그거 생각 안 하고 던지고 있어 지금.
생각 안 하면 바깥쪽이네 형. 봐봐. 생각하니까 안쪽.
본질을 해야 되네.
자, 봐봐.
이거 녹음 기능 있지?
상체가 높아, 높아.
생각하지 말아봐 형.
어?
녹음 기능 있지?
상체가 높아. 더 숙여야지.
아,
알았어.
아 근데 이런 공, 난 이런 공이 좋아. 이런 공 빠따 치고 싶어.
가운데.
아니, 생각하지 말라니까. 아니, 말아봐.
아, 씨.
생각 안 하면 바깥쪽.
야, 너가, 너가 생각하는 최고.
아,
의식하지 말고 본능적으로.
카메라, 카메라 들이대니까 못하네.
아 뭔가 손에 잘 잡히지가 않는데?
어, 챘다, 아까. 챘어. 근데 팔이 너무 빨리 나오는 것 같아.
똑같은 것 같은데.
어, 지금 좀 늦게 나오는 것 같은데?
어?
힘 빠졌대.
어, 좀 팔 아파 지금.
한 개 두고 또 와요?
아니 팔이 아파. 팔이 아파 지금.
아니, 벌써 팔 아프면 어떡해.
팔이 아파. 팔이 아파.
어?
팔이 아프다고 지금.
나 아직 지금 제구 아직 안 되는데?
그 팔로만 느꼈네, 계속. 몸, 몸 못 쓰고.
아니 나 몸도 같이 썼는데 아까 처음 던질 때부터 팔이 각도가 애매해.
처음에 가볼게.
아.